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라푼젤이라는 스토리 탈출 맵을 시작해 볼 건데요. 네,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스토리를 따라해 주세요. 블록 부수기 금지, 방송은 댓글에 라푼젤. 나는 엄마에게 부탁을 하기로 결심했다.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. 이 탑에서 지낸 지 벌써 17일째 되던 날. 뒤를 보고 엄마와 2층으로. 엄마, 저 할 말이 있어요. 일단 2층으로 가서 얘기하자꾸나. 라푼젤? 머리에 머리카락을 내려주렴. 네, 엄마. 스토리를 잘못 읽은 것 같아. 엄마, 저 밖으로. 라푼젤, 엄마가 말했지. 밖은 위험하다고. 아니에요, 엄마. 밖은 평화로워요. 평화? 밖은 라푼젤 너를 노리는 악당들이 많아. 라푼젤이 엄마 말을 안 듣는 애인 줄 몰랐구나. 라푼젤, 너의 방으로 가서 자렴. 결국 승낙을 받지 못한 라푼젤 방으로 들어갔다. 엄마는 왜 날 해주지 않으시는 거야? 이렇게 된 이상 나 혼자 밖을 나가야겠어. 엄마에게 죄송하지만. 일단 나가려면 뭘 챙겨야 하는 거지? 무기? 먹을 것? 생각하는 라푼젤. 그때 엄마가 내 방으로 들어오셨다. 라푼젤, 사랑하는 우리 딸, 엄마가 3일 동안 밖을 나가야 된단다. <clears throat> 엄마 없이 잘 지낼 수 있지? 그리고 밖은 절대 나가면 안 된다. 알겠어요. 절대 나가지 않을 거예요. 이렇게 엄마는 내 머리카락을 타고 3일간 재료를 찾아 떠났다. 지금이 기회야. 흰색 카펫 및 지방 곳곳을 뒤져 이끼가 낀 돌을 찾아 엄마의 비상사다리가 있는 곳을 찾아 나가자. 이게 무슨 말이지? 흰색 카펫 및 흰색 카펫. 잠깐만. 흰색 카펫. 헤헤. 나무고기. 또 있어. 또 있어. 또 있어. 없네. 응. 잠깐만. 엄마 방 못 갔어요. 없네? 혹시 엄마 방을 이렇게 지내야 하나? 이렇게. <clears throat> 이걸 부숴야 해요. 나무 곡괭이. 여기가 엄마가 이용하는 비상사다리인가? 어디로 가야 하지? 나갈 곳을 찾자. 나가자. 곡괭이는 여기다 버렸어. 아, 미로인가? 뭐지? 아니네. 여기인 것 같은데? 근데 이 집은 뭐지? 열쇠가 필요하네. 열쇠를 찾으면 고 안 가져왔으면 100. 관계자 외 출입금지. 찾아야 하나? 아, 여기 있네. 필요할 것 같다 생겼거든. 여기 있네요. 엄마가 쓰시던 곳인가? 일단은 왼쪽부터 둘러봐야겠다. 나만 보고 독차지할 거야. 절대로 뺏기지 않아. 그 능력도 모든 것을 절대로. 그것? 능력? 대체 무슨 소리야? 다음 칸으로 가봐야겠다. 간단한 탈출. 아니야. 당장 이곳을 탈출해야 해. 엄마의 얘기도 우리 딸 라푼젤이 곧 18살이 된다. 생일을 맞아 선물을 줘야겠다. 하지만 찾으러 가야겠지. 며칠 동안 라푼젤이 밖에 나가면 어쩐다. 어떻게 하지? 묶어둘까? 가둘까? 라푼젤은 절대 날 벗어날 수 없어. 라푼젤 영원히 엄마 딸으로 살게 할 거야. 영원히. 도망치기라도 한다면 그 다음에 적혀있지 않아. 라푼젤 뭐야? 엄마 왜 이러는 거야? 날 가두려 했다니. 간단한 탈출? 헤헤. 오예, 이제 가자. 이것을 탈출할 수 있을까? 관문 1 미로. 하, 미로가 제일 싫은데. 밤인데 잠깐만. 좀비라도 나오면 죽을 수 있으니까 난이도를 끄자.
아, 진짜. 아, 야, 그냥 놀래라. 아, 진짜. 아, 나이스. 드디어 끝이다. 어? 누군가가 라푼젤의 뒤로 숨겨 들어왔고 라푼젤이 얼음이 돼버렸다. 누구세? 온다. 안녕하십니까. 여기 이 종이에 나와 있는 사람 못 보셨습니까? 아니요, 못 봤습니다. 이미 다른 데로 튀어버리고. 경비원은 다른 곳으로 가버렸고 드디어 밖으로 나왔다. 왼쪽이 라푼젤, 오른쪽이 누군가. 당신 범인이에요? 무슨 소리야? 이 몸은 아니, 이 나라의 왕이야. 곧 내 몸이라고. 자폭이 굉장하네요. 근데 여기서 뭐 본 것 같이 생겼네? 지금 작업 거는 거예요? 그나저나 도와주는데 부탁 하나만 들어줘요. 이 몸은 바쁘니까 다른 사람에게 알아봐요. 저기요. 달리자. 아, 놓쳤다. 라푼젤. 이제 어쩌지? 이 마을 가는 방법도 모르는데. 저기 사람들이다. 좀. 빨강색을 따라가자. 주민들의 말에 앞뒤 다 보고 고고. 주민 헬투? 그러게 딸을 아직도 못 찾으시다니. 그나저나 문제야 문제. 누굴까? 그 나쁜 놈은. 놈인지 년인지 처벌 강력히 해야 돼. 딸이요? 누가 잊어버렸는데요? 아가씨는 아직 몰라요? 태어난 지 한 살 되던 해 나쁜 놈이 아니라 이 나라의 공주님을 납치해버렸는데 뒤돌아서 가죠. 라푼젤 알려주셔서 감사해요. 아, 마을은 어떻게 가죠? 아가씨 모르는 것도 많네. 호호호. 저기 앞에 마차 보이지? 저거 타고 가면 돼. 이 마차를 타고 마을로 갑시다. 갑시다. 오, 재밌다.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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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여기가 마을? 일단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니까 마을 주민에게 물어보자. 왼쪽부터. 뭘 숨기려는 걸까? 집 갔다 오고. 똑똑. 어서오렴. 안녕하세요. 저 아세요? 아, 내가 착각했나? 아이고, 내 정신 좀 봐. 호호. 네? 누구랑? 라푼젤은 대답 듣기도 전에 아주머니는 나를 집 밖으로 내보냈다. 아, 어쩌지 알아낸 게 없어. 없네. 다른 집으로 가보자. 이 집이다. 똑똑. 마을 주민, 어서오렴. 아저씨, 혹시 저 아세요? 난 잘 모르겠는데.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잘 가라. 잠깐. 집에 아무도 없다. 없어. 없다고? 알겠다고? 아무도 없다. 없다니까. 아, 아무도 없으면 어쩌자는 거야. 안녕, 또 만나네. 잘됐다. 나 궁금한 거 있어요. 또? 아까 궁금증이 안 풀렸어? 이 마을 사람들이 저에게 숨기는 게 뭐죠? 정말 듣고 싶어? 아, 빨리 꺼내야 한다. 과거로 라푼젤 태어나기 전 어느 한 마을에 왕비가 살았는데 그 왕비는 임신을 하였는데 몸이 아파서 병사들이 왕비를 위한 약을 찾아 이곳저곳 다니고 있었어. 근데 이 마을엔 아주 나쁜 늙고 싫지 않은 아줌마 한 명이 살았지. 그 아줌마는 혼자 마법의 약, 즉 꽃이라 불리는 독차지하려 했는데 병사들이 발견하고 그 약을 먹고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약의 효능이 전부 아이에게 가버렸어. 그 효능을 뺏기고 싶지 않은 아줌마는 그 아이를 밤에 데려가 버렸지. 그 아이가 라푼젤이야. 뭐야 이거? 왕비, 우리 라푼젤을 꼭 찾아주세요. 공격, 라푼젤. 왕. 라푼젤을 찾아오는 왕 주민에게 쌀을 주겠어. 찾아주시길.
응? 뭐야? 아, 닭. 과거 끝. 딸 이름이 라푼젤이요? 왜? 라푼젤이 누군지 알아? 라푼젤이 저예요. 뭐? 라푼젤! 엄마, 예, 엄마예요. 저 좀 숨겨주세요. 저 사람이 납치해간 범인이구나. 잘 따라와. 머리 잘 붙잡고. 아, 점프다. 아, 점프. 세이브 됐다. 가면 죽으면 바로 그 처음부터잖아요. 어, 세이브다. 아싸. 가자. 아, 나 점프를 못하는데. 1단계 쉽게. 관문 3, 점프 2단계. 호장이다. 점프맵이 어려워서 많이 안 했습니다. 아, 드로퍼다. 아, 드로퍼 아니네. 라푼젤, 라푼젤 거기서! 아, 뜨거워. 그렇게 나의 납치한 아줌마한테 엄마는 용왕에서 녹아 죽고 나는 누구와 함께 왕궁으로 갔다. 이거 왕궁? 엄마! 왕, 왕비, 왕. 라푼젤! 라푼젤을 찾아왔으니 이 자리면 자네 우리 딸과 결혼해주게. 징표. 네? 네? 그렇게 라푼젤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제작자의 말. 안녕하세요. 재미있으셨는지 그냥 스토리맵 정말 힘들었어요. 또 만나게 된다면 만들겠습니다. 오류시 댓글에. 네. 네, 이것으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